안녕하십니까. <laughs> 박미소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 자리에 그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 입문을 하게 됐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저는 너무 생소하고 집에서 공부한 것도 아니었었고 여기 처음 들어와서 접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는 교수님 말씀대로 그 답안지 작성을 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걸 몰라서 저는 여기서 건설안전기술사 1권이 있고 2권이 있는데 1권부터 저는 기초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처음 산안법부터 쭉 공부를 하면서 제가 서브노트 이렇게 5권, 6권, 그리고 핵심 노트 이렇게 3권씩 해가지고 이거를 나중에는 제가 다 핵심 노트만 만들어서 그걸 위주로 나중에는 이제 답안지를 작성하는 요령을 조금 알게 됐고, 답안지를 작성하면서 처음에 1번 개요부터 나중에 결론까지를 그거를 터득하고 알기까지는 1년이 넘게 걸렸어요. 저는 처음부터 막 알아가지고 개요부터 나중에 뭐 종류, 특징, 문제점, 그리고 재유형, 발생 원인, 안전대책, 안전성 확보, 그리고 조치기준, 조치 점검 사항 막 이런 거 결론 쓰는 거를 1년이 되니까 이제 눈에 들어오게 되고 터득하게 되고 1년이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여러분들은 각 본인이 현장에서 자기 분야에서 이렇게 전문가들이시잖아요. 물론 이제 저도 건축을 전공했지만 저는 이제 대표이다 보니까 각 현장에 우리 소장이나 그리고 각 이제 하도급 업체, 하청업체들을 일을 하면서 저는 그것만 이렇게 관리했지 실질적으로 기술적인 거는 그렇게 극히 그거를 이제 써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제가 옛날에 기사 공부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기사책을 갖다가 쭉 처음부터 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거 안전기술사 1권을 책을 보면서 기사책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보는데 기사책하고 똑같더라고요. 기사책에도 보면은 토공사, 기초공사, 철근, 콘크리트, 터널, 뭐 교량 이런 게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서 공부 더 이렇게 여기 안 나와 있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전에 합격하신 선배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이제 자료를 주고 가시는데 그거를 토대를 저 많이 공부도 했어요. 그 이제 선배님이 주셨던 그 자료를 가지고 이제 기초 기반을 1년 넘게 했어요. 1년, 그러니까 처음에는 저도 막 조발심이 나고 거북이처럼 느린 것 같고, 내가 이렇게 공부해가지고 이거 한 10년 걸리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굉장히 불안했어요. 근데 옆에 있는 분하고 이제 대화를 했는데 제가 그랬어요. 저는 어떻게 공부하시냐 그랬더니 이제 그분은 현장 소장님이셨는데 교수님이 문제를 내준 거 위주로다가 공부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실력이 안 됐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그래서 저는 이거를 기초부터 처음부터 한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10년 걸려요. 그렇게 하면 언제 그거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나름대로 막 불안하고 나 혼자만 거북이인가 보다. 나 이게 좀 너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1년 지나면서 눈을 뜨기 시작을 하니까 우리가 이제 개요부터 해가지고 대제목을 잡는 데에도 공법이 있더라고요. 그 공법을 그때 한번 한경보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특강을 해주신 적이 있었어요. 네, 그때 그 교수님께서 그때 쓰는 요령을 좀 가르쳐 주셔서 그거를 제가 집에 가서 공부할 때 그거를 접목을 좀 시켰고, 그리고 이제는 1년 뒤에 조금 이제 알게 되니까 제 5월 달에 시험 볼 때도 보면 7문제, 단답형 7개를 다 쓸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세 문제는 몰랐는데 그 세 문제를 유사한 거를 갖다가 쓰고 또 쓰다 보면 제가 쉽게 빨리 포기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논술형도 아는 문제 2문제, 모르는 문제 2문제. 근데 아는 거는 막 쓰다가 보니까 다 써지겠는데 모르는 거는 유사한 것도 잘 모르겠고 그냥 제 자신을 포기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한경보 교수님이 그때 오셔가지고 특강을 해주실 때 모르는 것도 손 놓고 포기를 하지 말고 끝까지 써야 된다. 이렇게 유사한 거를 이렇게 쓰는 법을 가르쳐 주셨던 거에 이렇게 딱 눈이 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이제 공부한 거는 이제 핵심 노트가 있고 제가 한번 공부한 거를 좀 한번 좀 봐줘 보세요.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다 붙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네? 그래, 이렇게 <laughs> 해주셔도 되고.
보여드리고 싶은 대표적인 걸 아무거나 해요?
예. 아니, 이거, 예.
아무거나 해요?
예, 이렇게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저는
와, 한번 잠깐 말씀하시는 중에 한번 보여드려요.
네.
이거는 아무 페이지나 해도
제가 산안법, 건진법, 시특법을 다 종목별로다가
아무 페이지를 해도 엄청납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그런데 이거는 이제 저만 좀 알아볼 수 있게끔 했어요.
아, 자기가 공부한 내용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공부를 이 정도를 한 거야.
이제 예.
이 노트가 몇 권이라고요?
그 핵심 노트 3권에다가 여기 6권 있어요.
그럼 박물관으로 보내야 되겠네. <laughs> 엄청난. 와, 보세요. 이야.
근데 그리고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한 거는 작년 이맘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을 도서관으로 해서 도서관에 10시 음악 나올 때까지 그때 나왔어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 외롭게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한 5개월, 시험 보기 5개월 전부터는 제가 그 각 분야별로 3문제, 4문제씩 각출을 했어요. 이렇게 교수님이 맨날 가르쳐 주셨던 거, 그거를 이제 중요한 문제를 좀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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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각 문제에서 중요도가 있는 거를 3문제 정도를 각출해서 그걸 90문제를 가지고 완전히 정독했어요, 저는. 그러니까 쓸 때 이거 대충 한 번 쓰고 또 넘어가고 그러시기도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한 문제가 있으면 그거를 완전히 결론까지 다 싹 쓰는 거를 20번도 더 썼고 30번도 더 썼고 완전히 정독을 했어요. 그래서 시험 가서 딱 보니까 아는 문제가 딱 나오는데 그거를 막 써내려가는데 한 문제에 딱 15분 걸리더라고요. 15분 걸리고, 네, 그리고 이제 모르는 문제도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유사한 거는 공부한 거를 갖다 쓰라고. 근데 이번에도 저는 철골 용접을 공부했는데 이번에 철골 비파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냥 철골 용접을 그냥 다 썼어요. 그리고 대제목만 물어보는 것만 그냥 바꿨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넘기고, 그래서 네 문제를 다 쓰게 됐고, 그리고 여러분도 공부하시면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공부를 하면 한 문제가 다 그 한 답이 다 문제만 바꿔도 그게 그 답이고 그게 그 답이고 다 그런 걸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수님은 교란 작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막 문제를 막 바꾸잖아요. 근데 사실은 답안이 그게 하나야, 답이. 그러니까 저 공부를 이게 이제 그 문제만 가지고 딸딸 하면은 모르는데 처음부터 공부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그거 다 이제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한 문제 가지고 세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 안에 다 답이 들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각 분야에서 전문 엔지니어시잖아요. 전문 지식인들이시라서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하시고 저보다 훨씬 실력이 많은 분들인데, 저는 이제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제가 공부한 게 좀 나와줘서 운빨이 좀 받았구나. 뭐 실력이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은 더 쉽고 더 빠르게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제
네, 네. 네.
질문은 제가 골라서 받겠어요. 아무나 하지 말고 질문은
그리고 한 가지는 교수님이 저 맨날 구사리 줬잖아요. 근데 맨날 구사리 주고 그래서 사실 이제 그리고 저 보기에는 굉장히 날라리 같이 보이나 봐요. 그래가지고 공부도 안 할 것 같이 맨날 술만 먹고 맨날 놀러만 다니고 이러는 줄 알고 계신데, 사실은 제가 양면이 다 있어요. 놀 때 화끈하게 놀고, 놀 때는 뭐 술도 진탕 먹고 새벽까지 먹고, 그리고 또 공부 딱 앉아서 하면 제가 또 집념이 있고 또 열정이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그러시는 것 같고.
아, 미소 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합격하신 이후로 며칠 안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 안 오실 동안 우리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다 해소됐어.
아, 네.
<laughs> 그건 안 하셔도 돼.
아, 그 교수님이 맨날 이제 쿠사리 주니까 존심도 상하고.
가만있어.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요.
아우, 엄청.
어떻게 됐냐면 제가 분명히 이렇게 말했잖아요. 사람마다 동기부여를 하는 방법이 다르다.
네.
어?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억나요, 그거? 화요일인가 목요일 했잖아요. 동기부여를 하는 방법이 다른데 박미소 씨, 박소미 사장인데 우리는 박미소라고 불렀어요. 근데 박미소 씨한테 아, 잘한다 잘한다 조금만 더 하면 된다고 하면 동기부여가 잘 안 돼, 이분은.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clears throat> 일반 직장인이 아니고 자기가 대표인데 그걸 감안했을 때 아, 이 정도만 하면 잘한다고 잘한다면 너무 오래 걸려. 그 다음에 이분이 대전에서 오시는데 여건상 힘들어요. 뭐 한 1년만 해도 힘들거든. 근데 그걸 2년 동안 3년 동안 하시기에는 벅차니까 나는 차라리 뭘 했냐면 방법을 지금도 마찬가지. 어떤 분한테 제가 동기부여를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반대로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이제 그걸 설명하는 거예요, 미소 씨.
네.
만약에 내가 미소 씨한테 차근차근 이 정도만 하면 잘한다 하면 질려서 못해요. 근데 나는 결과적으로는 거꾸로 한 거거든. 그게 이분한테는 오늘에야 설명하는데 그게 먹힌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저 내용을 보고 이 울분에 차지 않으면 공부 못해, 이렇게. 이게 이것은 울분에 찼어요. 그 다음에 이분이 글을 이런 식으로 원래 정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닌데 이건 제 생각으로 머릿속으로 이런 건데 내가 본때 한번 보일 거야 하는 게 저뿐이 아니고 여러분이 같은 동료였는데 지금은 합격하셨지만 동료에게도 그런 마음을 먹으신 거예요. 그죠? 근데 어느 이제 119회 시험을 보시고 나서는 사람이 바뀌었더라고. 뭐라고 바뀌었냐면 시험을 웬만큼 보신 거예요. 잘 본 거야 자기는. 그래서 속에 있는 마음을 좀 제가 점쟁이잖아요. 얘기를 하자면 에이, 너희들하고 다르거든.
음.
이런 마음을 자기 스스로 먹어서. 맞아요, 틀려요?
아유, 뭐, 아이고, 아닙니다.
맞다니까. 그런 마음이 은연중에 있더라고 제가 보기에. 그래서 제가 이상하게 발표일에 가까워지는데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합격하는 사람들 얼굴이 이름이 떠오르는데 박미소 씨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근데 박소미 사장이 자꾸만 떠오르면서 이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박소미 사장이 자꾸만 떠오르면서 아, 그렇게 되는구나 싶었는데 아닌가 달라 합격하시고 나서 저한테는 일부러 그 다음날 전화하셨더라고. 그 다음날 했죠? 그 다음에서 물론 다 합격한지 다 알죠. 물론. 그랬더니 합격한 걸 어떻게 아냐 그래서 내가 아휴, 뭐 당연히 미리 알지. 그래서 내가 미리 제가 전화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뭐냐, 제가 볼 때는 이 정도 공부했는데 다른 페이지도 다 똑같아요. 물론 합격하신 분은 모두가 인간 승리인데 이분도 정말 인간 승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질문하십시오. 다 했어요?
네, 네, 네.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저는 이거예요. 박소미 사장이 첫 번째 마음에 제가 마음을 대신 표현하자면 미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복수하고 싶은 사람도 있어요. 그분은 여기 안 계셔. 저 옆 합격하고 저 옆 교실에 계시거든. 그 사람도 있어. 그죠? 근데 합격하는 순간 별 생각이 다 떠오르는데 지금 합격 발표하고 일주일이 지나다 보니까 지금은 다 모든 사람이 고마울 뿐이에요. 맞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저하고 뭐 절친해요. 절친해요. 절친한데 합격을 하기 전에는 맨 처음에 만났으면 우리 반갑잖아. 뭐 얼마 안 되면. 근데 그게 1년이 반이 흘러가면 내가 어떻게 보면 원망스러워요. 왜? 문제 알려주면 제대로 몽땅 알려주던가 답도 좀 써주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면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제가 그렇게는 안 해요. 왜?
저는 그거까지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 나는 가는 방향까지만 알려주는데 그 부분이 짜증이 나지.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
맞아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게 합격을 하는 제대로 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이 실력이 있어서 아무로 밖으로 나가서 이제 이것을 토대로 사업을 하실 때도 걸림이 안 돼. 근데 만약에 내가 전적으로 도와줘서 합격을 되면 이렇게 안 하면 실력이 없어서 모든 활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 방법이 맞죠. 물론 여기에 아쉬운 사람을 내가 아쉬운 사람을 억지로 억지로 합격을 시킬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은 이 사람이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는데 절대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그걸 제 심정을 이해하시고 제 뜻을 따라주시면 여러분들도 뭐 합격의 영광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 이런 얘기. 저는 그거예요. 저하고 아무리 친한들 아무리 안 친한들 저는 그 차별은 없어요. 똑같아. 다만 저는 동기부여만 해주는데 저를 멀리 하시는 분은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좀 안 되고 좀 가까이 있는 분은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좀 많겠죠. 그 차이는 있어요, 분명히. 저는 그거 하나지 다른 내용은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우리 박서미 사장 정말 제가 볼 때 정말 앞으로도 계속 기억에 오랫동안 남을 사람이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어요. 목요일 날 그 멀리서 유명한 그 빵이랍니다.
소보루빵, 대전 유명한 소보루빵 있어요.
소보로 빵을 전 우리 학생들 그 많은 사람이 다 하나씩 드실 수 있도록 그 무거운 걸 들고 오시더라고. 그 작년인가 그랬어요.
네, 작년에.
더구나 여름인가. 그런 사람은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열과 성의를 갖고 하다 보니 어떻게 보면 빨리 된 거예요. 그 정도면. 저는 빨리 됐다고 보면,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은 아이 뭐 그건 뭐 한 두세 달이면 붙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시거든요. 천만의 말씀, 그렇게 안 되거든. 두세 달 만에 붙으려면 이거 안 할 사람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충분한 기간을 갖고 한다면 오히려 더 그걸 앞당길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말씀하신 것 중에 과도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차근하게 차분차분 차근차근 공부하는 게 보다 합격을 앞당기는 방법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말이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시 한번 박수.
감사합니다.